안녕하세요, 여러분.
I can do it, you can do it, 할 수 있다.
진쌤
아쌤입니다.
자, 이번 시간에는 건강한 다리 라인을 만들기 위한 운동을 배워볼 건데요. 허리 라인 운동과 마찬가지로 다리의 근력, 지구력, 유연성을 증대시켜주는 운동입니다. 자, 첫 번째로 먼저 다리를 벌려서 햄스트링 스트레칭을 먼저 해볼게요. 계속 누르고 지그시 있으면은 아프기도 하고 안 되는 친구들도 있기 때문에 끊어서 가실 거예요. 양손을 1번을 향해서 지그시 터치하고 일어나 주시면 됩니다. 네, 10번 해볼게요.
네.
시작. 한 번, 천천히. 두 번, 세 번, 네 번, 다섯 번, 여섯 번, 일곱 번, 여덟 번, 아홉 번. 자, 마지막 10번 정지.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10번. 자, 천천히 등허리 말면서 천천히 올라올게요. 두 번째 동작 배워볼게요. 자, 저는 이쪽을 바라볼 건데 성화쌤은 선택. 왼쪽 볼래요? 오른쪽 볼래요?
쌤 보겠습니다.
<laughs> 자, 3번 라인에 있는 원에 왼발을 짚어주시고 자, 4번 옆에 있는 원에 무릎을 짚어주실 거예요.
네. 네.
이렇게.
네.
발등까지 바닥에. 네. 양손으로 바닥 짚어주실 거예요.
네.
자, 짚어서 한번 지그시 내려가 볼 거예요.
네.
자, 내가 내려갈 수 있는 만큼.
네.
자, 왼손은 꽉 바닥 짚어주시고 오른손으로 뒤에 있는 발 끌어와서 발등을 잡아주십니다.
네. 네. 네.
잡아서 엉덩이 쪽으로 지그시 눌러줄 거예요.
네.
10번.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10번. 자, 풀어주시고 이번엔 발 바꿔줄 거예요.
네.
그 상태 그대로 무릎 4번 라인, 발 3번 라인.
네.
자, 역시 바닥 양손으로 짚어서 지그시 눌러줍니다. 자, 눌러주시고 오른발로, 오른손으로 바닥 꽉 짚어주시고 왼손으로 발등 가져오십니다.
네. 네. 네.
가져와서 지그시 눌러줄게요. 10번 시작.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10번. 자, 천천히 풀어주시고 무릎 가져가서 다시 올라와 주시면 되겠습니다. 네.
시원해요.
시원하죠? 여기 앞쪽 허벅지 늘어나는 거예요.
네.
자, 세 번째 동작은요. 종아리근
네.
강화 운동을 해보도록 할게요. 네. 여러분도 까치발 아시죠? 까치발. 어떻게 하는 거죠?
까치발이요? 이렇게?
까치발. 앞꿈치로만 서 있는 거예요. 자, 앞꿈치로만 서 계시게 되면은 여기 근력이 딱딱해져요. 근육이. 자, 이 상태로 1번으로 갈 거예요. 1번.
1번으로요?
네. 양손은 허리 짚어서 중심 잡아주시고 이쪽 오른쪽 시계 방향으로 돌아줄 겁니다. 한 발 한 발 갈게요.
네.
시작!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제자리 반대쪽으로도 돌아볼게요.
네.
시작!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제자리. 한 번 더 할 거예요. 내려서 호흡 한 번 크게 들이마시고 내쉬고. 자, 다시 1번 까치발. 자, 시계 방향으로 시작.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반대쪽으로 시작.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자, 내려와 주시면 되겠습니다.
모델 워킹 하는 것 같아요.
장난 아니죠?
네.
이거 열심히 하시면 다리 라인 예뻐져요. 네, 네.
모델처럼.
자, 다음 운동 동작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laughs> 네.
이번에는 바운스 스쿼트 동작을 배워보도록 할게요. 자, 어깨 너비로 다리 벌려주시고 스쿼트 아시죠?
네.
성아쌤. 네. 스쿼트 우리가 어떻게 했냐면 쭉 내려갔다가 끝까지 올라왔잖아요.
네.
근데 얘는 올라오지 않고요. 밑에서만 가볍게 바운스 해주시면 되는데요. 성아쌤이 옆모습 보여줄까요? 네.
알겠습니다. 전 옆으로 서서.
<laughs> 네네. 자, 가볍게 20번 해보도록 할게요.
네.
앉아주시고 자, 시작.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10번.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10번 정지.
정지하는 거 맞죠?
<laughs> 자, 천천히 올라와 주시면 되는 동작이겠습니다.
네.
자, 이번에 배워볼 동작은요. Cross leg kick이라는 동작입니다.
네.
자, 다리를 살짝 11자 벌리고 서서 이렇게 찰 거예요. 이렇게.
발가락을 사선 방향으로 가나요?
네, 사선 방향으로 올려주고 왼발이 오른쪽 사선으로 올라갈 때 오른손 터치.
이렇게?
반대쪽 사선 방향 올라갈 때 왼손 터치. 되셨죠?
네.
10번 해볼게요.
네.
어느 발부터 할까요?
왼발부터 올라갈까요?
왼발부터. 오케이. 시작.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10번. 자, 손 내리고 호흡 한번 크게 들이마시고 내쉬고.
네.
10번만 하지 마시고 한 30번 정도는 해줘야 될 것 같아요.
맞아요.
네, 그죠? 자, 이번에 배워볼 동작은 toe squat라는 동작이 되겠습니다. 두 다리를 양쪽 원에다가 놔주시고 살짝 팔자걸음처럼 옆으로 벌려주실 거예요.
네. 네.
자, 벌려서 다리를 내려가 줄 거예요. 이렇게 내려갔죠?
네.
자, 내려간 다음에 이 상태에서 까치발, 까치발, 까치발 들고 그 다음에 up, 이제 발 내려요.
여기서요? 와.
네, 오케이, 됐죠?
네.
이게 한 번이에요.
안쪽 허벅지 장난 아닌데요?
그죠? <laughs> 그리고 중심 잡기가 좀 어려우니까 중심 잘 잡을 수 있도록 손은 자유.
자유로요?
네, 자유. 이렇게 잡아도 되고 이렇게 잡아도 되고.
저는 골반 잡겠습니다.
네, 저도 여기. 네, 한번 10번 해볼게요.
네.
시작. 자, 한 번 까치발 up 내리고, 두 번 까치발 up 내리고, 세 번 까치발 up 내리고, 네 번 까치발 up 내리고, 다섯 번 까치발 up 내리고, 여섯 번 까치발 up 내리고, 일곱 번 까치발 up 내리고, 여덟 번 까치발 up 내리고, 아홉 번 까치발 up 내리고, 마지막 10번 내리고 까치발 올라오고 내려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호흡 한번.
안쪽 허벅지가 얇아질 것 같아요.
<laughs> 호흡 한번. 자, 다음 동작 해볼게요. 이번에는 스트레칭입니다.
스트레칭.
마지막. 자, 도마뱀 자세라는 걸 한번 해볼 텐데요. 오른쪽 다리를 1번 라인 원에 놔주실 거고 양손 짚을 거예요.
네.
양손 짚고 뒤에 있는 다리를 뒤로 쭉 까치발 세워주시면 돼요. 앞꿈치를 세워주시면 돼요.
네. 네.
한번 지그시 눌러볼 거예요.
앞으로요?
네, 지그시 쭉쭉 시원하시죠?
네. 오, 되게 당겨요. 네.
자, 그 상태에서 팔꿈치를 바닥에 닿아볼 거예요.
엄청. 이게 가능한가요?
네, 할 수 있습니다. 안 되시면은 이렇게 손만 해볼게요.
아우. 네.
자, 10번 시작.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10번. 자, 손 짚어서 일어나 주시면 되고 다리 바꿔줄 거예요.
네. 네.
왼발.
도마뱀 자세 하다가 제가 도마뱀 되는 거 아니에요? <laughs>
<laughs>
죄송합니다.
나는 도마뱀이다. <laughs> 자, 한번 지그시 엉덩이를 내려줄 거예요.
네.
지그시 눌러주고, 자, 팔꿈치를 천천히 바닥에 놔서 10번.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10번. 자, 손 바닥으로 바닥 짚어서 올라오시고요.
네.
무릎 꿇고 앉아주실 거예요.
시원한데요?
시원하시죠?
네.
자, 이 상태 그대로 다리를 W자 만들어서 스트레칭 해주실 거예요.
네. 네.
이렇게 W자.
네, 만들었어요.
네, 엉덩이 두 짝 다 바닥 붙이고 허리 세우고 10번.
네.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10번. 자, 천천히 다리를 풀어줄 거예요. 자, 풀어서 앞에다가 놓으시고 가볍게 툭툭툭 정리.
정리.
자, 오늘 이렇게 다리 강화 운동 해봤는데 어떠셨나요?
되게 시원했어요.
그렇죠.
네.
이렇게 운동하시면 근력 증대에도 도움이 되시고 다리 라인도 예뻐지는 효과가 있으니까 꾸준히 따라 해주셨으면 좋겠어요, 여러분. 아셨죠? 그럼 우리 다음 시간에 만나요.
안녕.
플레이도트.